29페이지에 수직선 하겠습니다. 직선 위에 기준이 되는 점을 정하여 0을 대응시키고, 뭐 수직선 여러분이 다 아는 겁니다. 굳이 선생님이 이걸 풀어적지 않더라도 얘가 수직선입니다. 그쵸? 요게 수직선인데 그 가운데 딱 0을 기준으로 오른쪽은 플러스 왼쪽은 마이너스, 그리고 일정한 간격으로 플러스 1, 2, 3, 마이너스 1, 2, 3, 4 이렇게 적어주는 거죠. 그래서 지금은 뭐 해달래요? 두 점 A와 B점이 있는데 요거와 요거 사이의 간격을 해달래요. 간격은 어떻게? 칸수를 세면 되죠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. 그래서 5도 답이지만 우리는 이제 마이너스 1과 플러스 4의 요 사이의 간격은 어떻게 합니까? 무조건 요 사이의 차이를 얘기하는 거죠. 즉 플러스 4와 마이너스 1의 차이를 얘기해 주는 거니까 이럴 때는 무조건 오른쪽에, 즉 큰 수에서 작은 수를 빼면 차이가 나옵니다. 그쵸? 플러스 4에서 마이너스 1을 빼면 됩니다. 그래서 우리 연산 다 하고 지금 들어오는 거죠. 연산 안 한 친구들은 선생님이 지금 왜 플러스로 바뀌는지 잘 모르겠지만 이렇게 계산해 주면 5가 차이가 납니다. 그쵸? 그래서 5, 5. 지금은 5칸 세도 되지만 일단은 <clears throat> 이런 식으로 계산을 할 수 있는 친구는 봐주세요. 아니면 0을 기준으로 여기에 4칸 갔죠? 왼쪽으로 1칸 갔어요. 왜 마이너스 1을 안 하고 플러스 1을 하냐면 거리는 양수만 써야 되기 때문에, 자, 왼쪽으로 한 칸, 오른쪽으로 4칸, 그러니까 총 몇 칸? 5칸 차이가 나는 거죠. 이렇게 계산을 해주세요. 당연한 이야기인데 선생님이 너무 길게 설명했다. 그쵸? 저 양수 기호가 들어가서 플러스 마이너스 양수 덧셈 뺄셈의 의미가 들어가서 선생님이 지금 설명이 조금 길어졌네요. 자, 3번은 어떻게 될까요? 3번, 4번에 한번 해볼게요. 4번. 얘는 마이너스 A 지점은 마이너스 1을 건너가고 몇 칸을 쪼개서 마이너스 1과 2 사이에 세 칸 쪽에서 첫 번째 지점이죠. 그래서 마이너스 1과 3분의 1. 중학교에서는 가분수가 기본입니다. 대분수가 기본이 아니어서 그래서 마이너스 3분의 4라고 해도 정답이 됩니다. 될 수 있으면 가분수로 적어주세요. 그리고 나머지들도 그렇게 표현해 주세요.